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사일 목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일곱 시 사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이코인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이든 상관없으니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사소한 것도 괜찮습니다. 확인해서 답변 드릴게요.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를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파이코인 관련해서 뭐 상장 일정이나 내용들 올라오는 것들 빠르게 공유해드리면서 일정 공유부터 어, 내용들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소통도 가능하지만 아무래도 소통방에서 대화하는 게 훨씬 편하고 올라오는 속보들 같은 거 빠르게 받아보시기 더 편하겠죠. 당연히 비용 요구하는 거 전혀 없고 후원을 유도하거나 일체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편하게 저희끼리 소통하는 무료 소통방이니까요. 입장하셔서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내용 먼저 보겠습니다. 자, 제목 보세요. 파이체인몰에서 개척자가 가져야 할 베스트셀러 명품 이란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파이체인몰이 오픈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파이체인몰은 파이 네트워크 생태계와 통합된 전자상거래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을 통해 사용자는 파이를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여 다양한 제품을 구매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파이체인몰, 이거 오타인 것 같은데, 파이체인몰 자체는 파이오니어가 파이코인만을 사용하여 구입할 수 있는 몇 가지 고급 제품을 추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폰도 추가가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파이체인몰에서는 물물 교환할 준비하세요. 우리는 새로운 아이폰과 다른 품질의 상품과 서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트위터까지 올라왔는데, 솔직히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뭐 그렇게 솔직히 좋아 보이진 않아요. 좋아 보이진 않는데 어쨌든 어, 이런 움직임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솔직히 중국에서 유지하고 있는 이 파이코인, 이 파이코인 스토어가 훨씬 잘 되는 것 같습니다. 훨씬 더 관리가 잘 되는 것 같고 제품들도 다양하고 가격도 잘 책정이 돼 있어요. 그리고 국내에서도, 국내에서도 지금 이백이십오 개 매장에서 이 파이코인 결제를 지원하고 있죠. 평균적으로 사만 사천칠백육 원으로 결제를 지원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국내에서 굉장히 많은, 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파이코인을 결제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파이 네트워크 최신 업데이트 버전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 내용들도 살펴봐야 되는데, 자, 첫 번째로는 향상된 속도 및 안정성, 그리고 더 나은 장치 호환성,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개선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추가적인 개선이 뭐 나쁜 건 아니죠. 좋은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어떤 식으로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고 mainnet에 대한 오픈, 이것도 언제쯤 진행이 되는지 계속 살펴봐야 된다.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 내용들이 정말 중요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파이코인을 상장 전까지 끊임없이 채굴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찍는 거예요. 제가 지금 삼 년 넘게 매일매일 저 채굴 버튼을 누를 수 있는 건 파이코인이 상장되고 나서 내가 채굴한 파이코인으로 내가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어떤 걸 하면 좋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하루하루 버튼을 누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기사 보시면 파이브릿지는 베트남에서 공식적으로 운영 허가를 받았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어요. 자, 그래서 이 파이브릿지가 뭐냐면 파이 네트워크 커뮤니티에서 구축한 애플리케이션으로 파이 생태계를 확장하기 위한 통합 플랫폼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파이 네트워크 사용자는 파이를 다른 암호화폐와 거래하고 파이를 사용하여 이미 파이브릿지와 협력하는 온라인 상점에서 제품 및 서비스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는 등 파이 네트워크 외부 거래에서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이브릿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실질적으로 파이코인을 활용하고 교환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지금 베트남에서 공식적으로 운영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활용도는 더욱더 높아질 것이다. 상장도 되기 전부터 벌써부터 활용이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파이코인에 대해서 상장을 안 시킬 이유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 한 번 좋은 기대하면서 파이코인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